Hello 코스모. 진구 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Hello 코스모.
진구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코스모.
아주 눈이 부시네요. 우리 배우 여진구 씨를 만나보고 있는데요.
네.
자, 질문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여진구 씨가 가장 두려운 순간은?
대본이나 시나리오를 읽다가 정말 막막할 때가 가끔 있잖아요.
네.
네, 되게 생각보다 많이 불안하고 두렵고.
청년 여진구 씨와의 질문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이 예쁘네요. 네.
청년 여진구가 두려운 순간은?
배고픈데 냉장고에 먹을 게 없을 때.
싫어, 너무 싫어. <laughs> 배우 여진구 씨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은?
팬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바로 옆에 계시지 않지만 항상 이렇게 힘을 보내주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저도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팬입니다.
아, 예. 청년 여진구가 요즘 가장 즐겨 듣는 음악은?
아, 요즘에 너를 만나라는 폴킴 아세요? 폴킴 형?
예, 그러면 한 소절.
아, 예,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laughs> 청년 여진구는 빼는 거 없다던데.
가장 두려운 순간은 지금 이 순간이라고.
배우 여진구 씨가 이런 거를 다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소울메이트가 있을까요? 어머! 전화! <laughs> 청년 여진구의 소울메이트는?
한 12명 정도 되는데 한 분을 꼭 뽑으면 굉장히 서운하기 때문에 제 친구들 12분 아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배우 여진구가 쌍둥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때는?
그럴 때 많죠. 정말 간단하게는 가끔씩 잠을 못 잘 때 피곤하고 하다 보면은 아, 나 대신 쌍둥이가 가서 <laughs> 촬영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가끔씩 들 때도 있고요.
대본 분석을 진구 씨는 했는데 쌍둥이 형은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진구 씨는 너무 피곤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빨리 알려주고 보내야죠.
<laughs> 청년 여진구가 가장 기쁜 순간은?
여행 계획 짤 때 가장 기쁩니다. 놀러 갈 생각에 신나기도 하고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같이 시간 같이 비우고 여행 갈 때 그때 가장 기쁘더라고요.
배우 여진구 씨의 요즘 관심사 혹은 힐링 타임은?
지금 작품 촬영 중이기 때문에 최대 관심사는 이제 작품이고요. 힐링 타임은 꼭 이제 힘든 촬영하고 나서 잠깐 이제 숙소에 들어가기 전에 캔맥주를 사서 들어가.
아, <laughs>
<laughs> 시원한 캔맥주 한잔할 때.
소울메이트 맞네. <laughs> 청년 여진구의 요즘 관심사 혹은 힐링 타임은?
컬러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겼어요. 파스텔 톤? 약간 연한 핑크색이나.
아, 아련한 부드러운 감수성을 가진 청년 여진구 씨를 만나봤습니다.
코스모 여러분,
반가웠어요.
안녕.
<laughs>